자, 오늘은 함안촌집에 누수 탐지하러 왔습니다. 이 계량기가 돌아간다고 해서 전자 계량기가 조금씩 돌아갔습니다. 많이 새는 건 아니고 조금씩 새갖고 누수가 돼서 탐지하러 왔는데, 쭉
밸브 안 되면 밸브 하면 되고요.
여기가 중간 지점에 라인을 찾아서 밸브를 하나 만들어서 구간 구간 어떻게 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, 이 부분이 옛날에 저 밖으로, 지금은 필요가 없는데 이 선이 옛날에 저쪽에 집이 있다는데 이 선을 차단하니까 누수가 멈췄습니다. 이래 됐었는데 여기도 주인이 이쪽에 가는 라인을 다 잘라놨어. 다시 이런 식으로 원터치로 배관을 보수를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원래대로. 주인이 뭐 샌다고 나름대로 해본 것 같은데 얘도 파고 저도 파고. 일단은 외부 누수는 이렇게 해서 해보니까 압력이 계속 떨어졌는데 압력이 이제 안 떨어집니다. 여기 보일러실에 이게 원선이고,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원선이고 이게 들어가는 선인데 이게 나오는 선이고 이게 들어가는 선이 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. 원선은 이상이 없습니다. 여기까지. 외부 누수는 이렇게 다 잡았습니다. 내부 누수만 잡으면 됩니다. 이 집에는 밖에도 새고 안에도 새고 두 군데 누수가 되었습니다. 일단은 여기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. 압력은 한참 있어도 까딱 안 합니다. 자, 온수 압력 테스트. 물 안 빼고 5kg 세팅해서 물 안 빼고 압력을 보면은 압력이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온수 누수입니다. 온수 누수.
물 안 빼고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코너 지점에서 3만 뜹니다. 코너 지점. 자, 오늘의 누수 포인트입니다. 여기 T 부분 여기 있습니다. 3T에서 이 부속 부분에서 세고 있습니다. 좀 깊습니다. 여기 T. 저쪽 온수 배관. 자, 이렇게 누수 보수하고 누수되는 부분 T 부속을 교체를 했습니다. 교체를 하고 비눗물 검사했는데 수리 부분에는 이상 없고 압력은 5kg 세팅해서 한참 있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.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보수 잘 되었습니다. 마감하면 되겠습니다. 좁고 깊어서 수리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잘 됐습니다.